우리 도희 씨를 모시고 오늘 노래와 음악과 인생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네.
음악 생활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아, 열아홉 살 때부터 캬바레를 뛰기로 했, 했어요.
아, 네.
캬바레를 우리 기로연 선생님이 지금 돌아가셨죠. 그 선생님 제자예요.
기록윤 선생님. 네.
사실은 제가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삼십사 년.
아, 네.
그러면 이제 나이가 대충 나오겠죠?
음악, 음악을 삼십 년을 넘게 음악으로 외길 인생을 사셨다는 건 참 쉽지 않은 일인데요.
<laughs> 어. 네, 네. 우리 선배님들, 대선배님들이죠. 이제 선생님이라고 해야죠. 남진 선생님, 뭐 그 외로 다. 제가 이미자 선생님하고 패디김 선생님하고만 무대에 안 서봤어요.
네, 네.
예.
노래 음색을 딱 들어보면 아, 이분이 내공이 있다 없다 이런 게 딱 나오는데 딱 노래를 들어보니까 이 내공이 딱 깊이 느껴지는,
음. 아, 감사합니다.
밤무대 업소 이런 데 노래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 톤이 좀 살짝 있어요. 약간 그냥 이렇게 낭낭한 목소리라기보다는 좀 걸쭉하니 무게감도 좀 있고.
음. 음. 네. 그래서 우리 제가 밤무대 할 때 엠씨 우리 선생님들이 그때 당시에는 밤의 여왕, 섹시하고 뭐 글래머라고 할까?
음.
지금은 이제 글래머라고 하면 좀 그랬지만 그때는 머리도 길었어요.
아, 네.
글래머라고 해가지고 일본을 가면 되겠다.
아, 아.
일본도 많이 가라겠는데 뭐 한국에서도 많이 하니까 열 군데 여러 군데 뭐 그렇게 막 뛰니까 구태여 내가 일본까지 가야 되냐.
잊어먹, 잊어먹기로 하고. 자, 이제 노래를 일단 한번 들어봐야죠.
음.
네.
네, 그래야죠.
지금 활동하시는 노래.
함께 갑시다. 사랑이 최고 보내드리겠습니다.
함께 갑시다. 사랑 하나로 살아온 세월 돌아보니 어제 같은데 눈가엔 잔주름이 늘어만 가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가시밭길 헤쳐가며 당신과 나 함께 했던 수많은 세월 아, 영원토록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사랑 하나로 살아온 세월 돌아보니 어제 같은데 눈가엔 잔주름이 늘어만 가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가시밭길 헤쳐가며 당신과 나 함께 했던 수많은 세월 아, 영원토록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외롭고 쓸쓸할 때는 사랑이 최고더라. 사랑이 최고더라. 사랑에 빠지면 사랑에 빠지면 아무것도 안 보인대요. 망설이면 망설이면 사랑은 날아간대요. 주저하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잡아 잡아 무조건 잡아. 사랑이 최고더라. 사랑이 최고더라. 외롭고 쓸쓸할 때는 사랑이 최고더라. 사랑이 최고더라. 사랑에 빠지면 사랑에 빠지면 아무것도 안 보인대요. 망설이면 망설이면 사랑은 날아간대요. 주저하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잡아 잡아 무조건 잡아. 사랑이 최고더라. 사랑이 최고더라. 사랑이 최고더라. 내 사랑 줄게 당신도 줘봐. 그러면 서로가 좋잖아. 좋은 게 좋다고 그런 말 있잖아. 먼 곳에서 찾지 말아요. 남자 있고 여자 있어 살맛나는 세상. 사랑하면 행복하잖아. 아낌없이 아낌없이 주고받는 것, 그런 것이 사랑인 거야. 내 마음 줄게, 당신도 줘봐. 그러면 서로가 좋잖아. 좋은 게 좋다고 그런 말 하잖아. 먼 곳에서 찾지 말아요. 당신이 있고 나가 있어 살맛나는 세상. 사랑하면 행복하잖아. 아낌없이 아낌없이 주고받는 것, 그런 것이 사랑인 거야. 남자 있고 여자 있어 살맛나는 세상. 사랑하면 행복하잖아. 아낌없이 아낌없이 주고받는 것, 그런 것이 사랑인 거야.